안녕하세요. 30년 경력의 실전투자 슈퍼개미 김교수입니다. 먼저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간단하게 제 소개를 먼저 드리겠습니다. 저는 현재 100억 원 규모의 주식 자산을 운용하고 있으며 돈은 이미 벌 만큼 벌었고 현재는 조기 은퇴를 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주식 관련 영상 촬영하는 건 저 같은 개인 투자자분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기 위함이고요. 이제는 선한 영향력을 끼치면서 노블레스 오블리주를 실천하고자 현재는 주식 유튜버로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LG전자 종목 설명드리기 전에 제가 여러분께 선물 하나 드리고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선물은요, 9월 달에 최소 50% 이상 급등할 종목입니다. 자, 8월 무료 추천주는 피코그램이었고요. 매수가는 43,000원 이하로 드렸고 현재는 50% 이상 수익 중입니다. 저도 현재 50%가 넘는 수익 중에 있고요. 자, 보이시죠? 자, 8월 달에 피코그램 종목 놓치신 분들을 위해서 9월 달에 바로 급등이 나올 한 종목 준비했습니다. 저 9월에 급등이 나올 이 종목에 대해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요. 자, 이 종목도 피코그램 종목처럼 전형적인 세력 매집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력 매집주. 자, 이 세력들이요, 그냥 그저 그런 마이너 세력이 아니고요, 메이저 세력이 붙은 종목이에요. 메이저 세력. 이 메이저 세력들이요, 최근에 매집을 끝마쳤고요. 9월 중에는 무조건 급등이 나올 종목입니다. 자, 9월에 50% 이상 급등할 무료 추천주 신청 간단합니다. 자, 상단에 제 연락처 보이시죠? 010-8062-3467로 숫자 1이라고만 간단하게 문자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9월 달에 최소 50% 이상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무료니까요. 8월 달에 피코그램 종목 놓치신 분들 9월 달에 급등할 종목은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자, 그럼 선물 관련해서는 여기까지 말씀드리겠고요. 그럼 본격적으로 LG전자 종목 살펴보시겠습니다.
자, 주가가 급등이 나오려면 차트, 수급, 재료 이 3박자가 딱딱딱 맞아 떨어져야죠. 자, 먼저 차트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자, LG전자는 지금 이렇게 이 장기 하락 추세선을 따라서 주가가 형성이 되고 있고요. 자, 최근에 이렇게 장기 하락 추세선, 자, 돌파 테스트가 나왔으나, 자, 돌파를 해주지는 못했고요. 그죠? 자, 하지만 지금 여전히 상승 추세선을 따라서 주가가 견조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자, 여전히 긍정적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자, LG전자 종목은 일단 재료가 좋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재료. 자, 무슨 재료가 있어요? 자, 일단 가전제품 1위 브랜딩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이제는. 그죠? 자, 이제는 우리나라에서 가전제품 하면 LG전자다. 자, 요런 대답이 많이들 들려오고 있고요. 자, 이 1위가 주는 브랜딩 프리미엄은 어마무시하다라는 겁니다. 어떤 프리미엄이 있어요? 자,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고, 자, 휴대폰만 보더라도 어때요? 자, 휴대폰 시장 삼성과 애플이 지금 장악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죠? 이렇게 이제 시장 점유율을 장악하게 되면 매출이 오를 수밖에 없고, 그로 인한 실적이 좋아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LG전자 똑같아요. 자, 가전제품 지금 브랜딩 1위가 되어가고 있고, 요 프리미엄으로 가전제품 시장 점유율 상승을 노릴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실제로 점유율이 엄청나게 올라왔다라는 거예요. 자, 이로 인한 실적 증가할 거고요. 그죠? 실적 올라가게 되면 주가도 덩달아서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이해가 되셨죠? 자, 현재 차트적인 부분 그리고 재료적인 부분이 너무나도 좋은 상황이기 때문에, 자, LG전자 이 종목은 앞으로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상승이 나오게 되면, 자, 이제 뭘 해야 돼요? 자, 반드시 이 대응을 해 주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왜 대응을 해야 되냐? 자, 어찌됐건 요런 구간에서 대응을 못 하셨던 분들, 지금 1년이 넘는 기간 동안 엄청난 고통을 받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그죠? 자, 우리가 요런 고통을 받지 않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 대응을 해 주셔야겠고요.
자, 여러분 대응 어렵지 않습니다. 간단해요. 자, 대응을 어떻게 하면 되나요? 라고 문의를 정말 많이들 주시는데요. 자, 간단하게 이 매매 전략만 잘 만들어 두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매매 전략 간단해요. 딱 두 가지만 만들어 두시면 되세요. 자, 첫 번째는 주가가 상승이 나오는 경우에 매매 전략과, 자, 두 번째 뭐예요? 주가가 하락이 나오는 경우에 매매 전략이겠죠. 자, 이렇게 두 가지 버전의 매매 전략을 만들어 두시면 주가가 상승이 나올 때에는 우리가 수익률을 극대화를 시킬 수가 있겠고요. 제가 이런 식으로 수익률을 극대화시킨 것처럼요. 그리고 주가가 빠질 때에는 우리가 손실을 최소화를 시킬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즉, 리스크 관리를 제대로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제가 방금 LG전자 종목의 매매 전략을 최신화시켜 놨고요. 이 최신화시킨 LG전자 종목 매매 전략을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을 통해서 무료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직접 운영 중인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 입장 방법은요. 상단에 제 연락처 보이시죠? 010-8062-3467로 간단하게 숫자 2라고만 문자를 보내주세요. 숫자 2, 숫자 2라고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제가 직접 운영 중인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에 초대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항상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